오늘 작업할 헤드라이트는 어, BMW 이 시리즈 F 사사일 거야 아마. 그러니까 F 사십일 일 시리즈랑 비슷하긴 한데 요 라인이 조금 다르기는 하더라고. 안에 들어간 베젤하고. 근데 얘네도 이제 주간등 결함, 이제 황변 오는 그 고질병적인 문제가 있고, 요 뒤쪽에 아크릴이 아마 탔을 거야. 지금 보시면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야, 얘 보랏빛 띈다. 내가 항상 설명하잖아. 보랏빛 띄는 게 왜 그렇다고?
엘이디가 까져서.
그렇지. 엘이디 껍질 까져서. 그러니까 얘는 요 아, 분해해서 아크릴 관을 교체하고, 그러니까 물론 이걸 조각기로 갈아내는 방식도 있기는 한데 일단 공간이 좀 안 나오기도 하고, 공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교체하는 방식으로 수리를 하고 있어서 다 분해해서 이제 교체하는 걸로. 커버 열고 또 떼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다 탔잖아. 껍질 요거 하나가 벗겨졌는데 얘네 두 개는 껍질 벗겨지진 않고 얘 때문에 약간 이거 뺐을 때 보랏빛 띄었던 거야. 그리고 얘는, 얘네는 F 사십 우리 앞전에 작업한 그 거기에 들어가는 모듈하고 똑같아.
어,
사십하고 사사하고. 이 뚜껑이 있는 모델이 있고 없는 모델이 있거든. 근데 내용은, 내용이 뭐가 다르냐면은 코너링 램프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제 어댑티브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요 뚜껑이 있으면 어댑티브 기능이 되는 라이트라 보면 돼. 근데 열면 별거 없어. 여기 쿨링 팬, 팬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고. 근데 어, 어댑티브 기능이 없는 모델도 이 프로젝터의 쿨링 팬이 이 위치에 있어. 걔네는 교체를 할 수가 없고, 얘네는 여기서 교체를 할 수가 있고.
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잘은 모르겠어 나도. 뭐 이유가 있겠지. 오케이. 원래는 이 베젤이 커버에 달려서 빠져야 돼. <laughs> 원래는.
아,
내가 아까 얘기한 그 코너링 요거. 오케이. 이게 본드랑 붙어 있어 가지고 실리콘이랑 파묻혀 있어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이거 보면 요 아크릴 여기에 이 엘이디가 탄 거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제 시작점이 이 엘이디의 발열 때문에 탄 거야. 그럼 이 아크릴이 쭉 연결돼 있거든.
오케이. 이것도 이런 것도 필름이잖냐. 이거 진짜 조심해야 해.
네.
오케이. 이제 파손이나 뭐 이런 건 없으니까 모듈 이제 모듈 탈부착할 때 요거 키 옆에 날개 나온 거 있잖아. 이거 안 부러지게 항상 조심해야 되고, 이게 부러지면 처음에는 상관없는데 계속 이제 나중에 접불 난다고 해야 되나? 접촉 불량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는 진짜 키 안 부러지게 잘 조심히. 아, 얘네가 본, 본드 그 이 실리콘 떼내는 게 가장 좀 힘은 많이 안 들어가는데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 발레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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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준비가 끝났고, 일단 바깥쪽 거 아크릴을 탔, 아크릴 하나 탔는데 안쪽 거까지 같이 바꿔야겠지? 그래야 동일한 색감이 나오니까. 이게 항상 설명은 하는데 사용감에 따라 이 데이라이트 색감이 계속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탄 거는 황변이 오는 거고, 하나도 안 탔잖아. 멀쩡하잖아. 멀쩡한데도 색감은 약간 누리끼리한 색감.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용해서 그렇거든. 그래서 만약에 요것만 우리가 아크릴 관을 새 걸로 바꾸면 얘랑 이제 색감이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거시기요. 이제 반대쪽하고 색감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두 놈, 요 놈은 탔고, 하나, 한 놈은 탔고, 한 놈은 안 탔고. 자, 이제 똑같이 교체. 이거 새 거지? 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이제 옛날 방식들? 지금은 아크릴 관을 통한 빛을 전달하는 방식이잖아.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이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비엠이든 벤츠든 아우디든 이제 현대기아든 다 이렇게 현대기아도 보면은 지나가다가 보면은 이제 색감이 좌우 짝지기도 많고 누렇게 탄 것들도 많고, 그러니까 따라해선 안 될 걸 따라한 거지.
옛날 방식들이 좋아. 옛날 이제 엘이디 점점점점, 예를 들어서 골프 육 세대 폭스바겐이 보통 눈물 라이트라고 보통 얘기를 했었는데 걔네들 뭐 고장 날 일 없잖아.
아, 네. 네.
색감도 항상 동일하고. 아, 씨칠 엘이디 일 세대, 그러니까 전기형 엘이디는 점점점점이거든. 엘이디가. 걔네들도 뭐 색감 안 변하잖아, 그런 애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가셔야 하는데 이게 엉뚱하게 바뀌었어. 아무튼 후다닥 하고 들어간 건가? 아, 들어간 거구나. 오케이. 자, 메인 모듈 달고. 비싸. 한, 어, 한 팔십 정도 하지.
정품인가요?
팔, 구십? 오케이. 지금 모듈을 이렇게 보면, 물론 우리는 애프터로 준비를 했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참 어려운 게 이 모듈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색감이 좀 많이 다 차이가 나고 어떤 걸 끼느냐에 따라서도 달라.
아,
그러니까 똑같은 정품을 새 거를 갖다 껴도 색감이 다르다. 이게 진짜 참 어려워. 그래서 색감을 맞추는 게 좀 중요하기는 해.
인터넷에 보면 같은 모듈이어도 가격이 천차만별이잖아요.
음. 그렇지. 그, 그러니까 제조사도 여러 개고, 근데 정품도 다르다니까. 자, 켜보자. 어우, 이쁘다. 괜찮지?
네.
오케이. 좋았어. 하우징은 마무리 됐고, 커버. 아, 커버에 막 날파리 같은 게 엄청 붙어 있어서 지금 그거 떼는 게야.
단백질 제거제도 하나 사다 놓을까요?
단백질 제거제? 그건 뭐야?
그, 그 벌레 제거 되는.
아, 그러니까 이, 이런, 아, 아무튼 있어. 저쪽에 있는데 안 쓰는 겨 지금. 아끼느라고. <laughs> 그냥 노가다 그냥 샤! 노가다로 그냥 아껴 쓰라고. 야, 다 봐라. 다 제거했지? 몸만 힘들 뿐.
나중에 이제 쿨링 팬 막 소음, 우리 쿨링 팬 작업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요거 바꾸면 되는 거지. 팬 소음이 크거나 아니면 어, 팬 경고등이 뜨거나 그럴 때는 이제 이 캡만 열면 아마 이게 장착된 상태로도 위에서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는 구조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우, 라이트 상태 좋긴 하다. 얌전히 탄 것 같아. 좀 약간 조금씩 찍힌 부분이 있긴 한데 커버 깨끗하네. 오케이, 한번 켜보자. 아, 좋아, 좋아, 좋아.